안녕하세요. 오늘은 에듀퍼펙트와 함께 안동 보육교사 이 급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육교사 이 급 자격증 취득 조건은 전문대졸 이상의 학력과 필수 열일곱 과목을 이수하면 취득 가능해요. 보육교사 필수 열일곱 과목은 이론 여덟 과목, 대면 여덟 과목, 실습 한 과목으로 나뉘어져 있어요. 학점은행제란 일반 대학교와 동등한 학력을 인정받을 수 있고 쉬운 수업의 난이도라서 직장인이나 만학도 분들도 많이 활용하세요. 그리고 등록금이 일반 대학교에 비해 저렴해요. 마지막으로 실습을 제외한 나머지 과목들은 온라인 수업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최종 학력별로 보육교사 이 급 자격증 취득 소요 기간이 달라요. 최종 학력이 고졸이라면 보통은 삼, 사 학기 정도 걸리고 최종 학력이 전문대졸 이상이라면 삼 학기면 가능해요. 한 학기는 십오 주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멘토와 함께라면 보다 더 수월하게 보육교사 자격증 취득이 가능한데요. 학생 상황별 학습 플랜 무료 제공해드리고 과제와 시험 기간에 성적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. 수강 신청 시 장학 혜택 적용해드리기에 보다 저렴하게 시작 가능해요. 마지막으로 수업이 끝나면 행정 절차를 해야 되는데 혼자 하기 번거롭기에 이 부분도 해당 기간에 맞게 미리 연락드려요. 보육교사 이 급 자격증과 관련한 자세한 과정이 궁금하다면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눌러서 실시간으로 무료 소통해봐요.